예수스께서 오셔서 죽으신 50가지 이유 36번째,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을 일으키기 위해. 디도서 2장 14절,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는데, 이게 바로 창세기 22장 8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주님께서는 자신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스 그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단 말이에요. 이는 그분께서 우리를 모든 죄악으로부터 대속하시고 선한 일들에 대하여 열심을 내는 특유의 백성으로 자신에게 정결시키려는 것이었습니다. 특유의 백성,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특유란 말은 특별하고 유별난 거. 다른 사람들하고 완전히 달라. 언행심사가, 가치관이, 인생관이 완전히 달라요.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 그게 특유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비판할 때 그러잖아요. 그 예수쟁이들은 아주 별났다고, 아주 별났다고. 맞아요. 별나야 돼요. 별난 사람이 돼야 돼요. 가치관이 달라. 국가관이 달라. 인생관이 달라. 돈 버는 목적이 달라. 자식을 교육시키는 방법이 달라. 달라야 돼요. 특유의 백성으로 자신에게 정결시키는 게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정결되지 않는다면 그건 특유의 백성이 아니에요. 특유의 백성은 뭐냐? 하나님 자신에게 정결시켜야 되는 거예요. 정결. 깨끗하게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깨끗하게 살아야지 그것이 특유의 백성이지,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하고 뭐 교리 몇 가지 한다고 특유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특유의 백성의 특징이 뭐냐? 선한 일들에 대하여 열심을 냈나? 열심을. 선한 일들. 세상 사람들은 선한 일들에 열심을 내지 않아요. 물론 도덕적으로 조금 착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여기서 선한 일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이야. 사람이 볼 때 선한 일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선한 일들을 하는 특유의 백성으로 자신에게 정결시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에게 정결되지 않은 사람은 특유의 백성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은 특유의 백성이 아니에요. 특유의 백성은 뭐냐면 반드시 하나님과 나 사이가 바로 서야 돼. 깨끗해야 돼요.
그래야지 선한 일들을 하지. 하나님과 나 사이가 뒤틀어져 있는데 내가 선한 일 한다? 그건 위선이고 가식이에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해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그 사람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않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아무리 내 재산을 팔아서 다 구제하는 일을 해도 그 구제받는 사람은 좋지. 그거는 세상 말로 착한 일이지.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는 자기 열심이고 자기 의에 불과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선한 일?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내가 헌금을 많이 하고 구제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나 사이가 바르지 않으면 그는 꽝이에요, 꽝. 그래서 성경도 뭐라 하지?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기 전에 원수된 사람과 화해하라고 하잖아. 누구나 화해하라는 거예요. 저 사람과 내가 지금 원수가 되었고 있는데, 마음이 틀어져 있는데 하나님께 예물 바쳐봤자 그는 그런 것을 하나님이 안 받아요. 쉽게 말해서 어떤 사람이 나를 엄청나게 미워해. 그런데 나에게 밥을 사줘. 그게 뭐예요, 그게? 아, 나를 미워하지 않으면서 밥을 사줘야지. 뒤에 가서는 엄청나게 욕을 하고 나를 미워하는데 내 앞에서는 아, 이거 드세요, 저거 드세요. 그런 거는 가식이고 외식이고 그거는 형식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특유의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결돼야 되나 봐요. 깨끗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그 선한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어요. 근데 개역성경은 뭐냐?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라. 자기 백성이 되게 하라. 근데 여기 특유란 말이 없죠. 특유의 백성이란 말이 없죠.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면 그랬죠. 이게 굉장히 심각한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성경에 네 군데가 특유란 말이 있는데, 그러나 여러분은 선정된 세대 왕가의 직무자인데 거룩한 민족, 특유의 백성이다. 그러니까 선정된 세대, 컴마, 왕가의 직무자됨, 컴마, 거룩한 민족, 컴마, 특유의 백성이죠. 이 말이 뭐냐? 특유의 백성이란 뭐냐? 선정된 세대, 왕가의 직무자됨, 거룩한 민족, 다 니꼬르예요. 니꼬르. 같은 거예요. 특유의 백성. 여기서 이 컴마는 것은 그리고가 아니에요. 이거는 동격이에요. 동격. 특유의 백성이란 말이에요. 특별하고 유별난 백성. 특별히 존재하는 백성이란 말이에요.
이 특유의 백성이 바로 선정된 세대이고 왕가의 직무담됨이고 거룩한 민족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디도서 2장 14절에 있는 특유의 백성이 뭐냐 알려면 베드로전서 2장 9절 보면 나와요. 그래서 일관성 있게 번역돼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일관성 있게. 특유의 백성. 근데 신명기 14장 2절에는 왜냐하면 너는 너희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로 거룩한 백성에서 그 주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민족들 위로 자신에게 특유의 백성으로 있도록 너를 선정해 오셨기 때문이다. 특유의 백성으로 있도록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들 위에, 모든 민족들 위로, 다시 말하면 모든 민족들하고는 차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선민이라고 그래요. 선택된 민족이단 말이에요. 영적으로는 우리가 바로 선민이에요. 우리가, 교회가, 성도들이 특유의 백성이야. 그러니까 예수쟁이들은 참 별났다 그러잖아요. 별나야 돼요. 별나야 된다고. 아주 예수쟁이들은 별나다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들과 똑같이 짝짝꿍 하면 그는 특유의 백성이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옛날식으로 말하면 왕족 있잖아요. 왕족. 왕족들이 일반 백성하고 똑같이 삽니까? 똑같이 생활하고 똑같이 말합니까? 안 그래요. 왕족은 특별한 말하면 그 족보를 가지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왕족들은 언행이 달라요. 그래서 일반 백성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우리가 왕족이에요. 여기 봤어요. 왕가의 직무자됨. 개혁성경은 개혁성경은 이렇게 됐죠. 왕 같은 제사장 이렇게 됐죠. 그게 아니에요. 왕가, 왕의 집안의 직무자. 그러니까 왕의 집안에서 일하는 사람이단 말이에요. 우리가 왕의 집안. 우리는 왕족이에요. 왕족. 그래서 우리가 천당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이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이나 하늘의 왕국이나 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늘이 우리가 말하는 천당을 보고 하늘이라고 그러고 성경도 하늘의 장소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하늘로. 하늘로 갔다는 말은 쉽게 말해서 천당으로 갔다고 말이에요. 천당으로. 근데 유대인들은 하늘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개념을 갖고 있어요. 하늘 그러면 하나님이다 말이에요. 개념이. 그러니까 그 마태복음은 보면 하늘의 왕국이란 말이 바로 하나님의 왕국과 같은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늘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왕가의 직무자인데 왕의 집안이단 말이에요. 우리가 왕의 집안이야. 쉽게 말해서 왕족이야. 왕족. 우리가.
이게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거룩한 민족이다. 거룩한 민족. 거룩한 민족이 이게 뭐예요? 거룩하다는 거는 뭐예요? 깨끗하게 정결하게 사는 사람이지. 그런 민족이지. 아무렇게나 살면서 나는 거룩한 민족이야. 그거 웃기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왕가의 직무자됨, 거룩한 민족, 특유의 백성, 선정된 세대. 특별히 선정된 세대단 말이에요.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성경을 항상 보면 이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는 것처럼 이게 특유의 백성이 뭐냐? 그럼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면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신명기 14장이죠. 너는 너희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로 거룩한 백성이어서 그 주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위로 자신에게 특유의 백성으로 있도록 너를 선정해 오셨기 때문이다. 나오잖아요. 신명기 26장 18절. 그러자 그 주님께서는 그분께서 너에게 약속해 주신 대로 그분의 특유의 백성으로 있도록 이날 너를 승인해 오셨다. 여기 또 승인해 오셨다 그러죠. 승인. 표현이 다르죠. 승인해 오셨다. 그래서 너는 그분의 모든 명령들을 지켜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특유의 백성 되려면 그분의 백성 모든 명령들을 지켜야 돼요. 그분의 명령들을 안 지키면서 나는 특유의 백성이야. 그건 웃기는 얘기예요. 아, 왕가의 왕족이 왕의 말을 안 들어? 그건 왕족이 아니지. 그는 능지처참해야지. 그건 역적이지, 역적. 왕가에 속했다면서 왕족이면서 왕의 말을 안 듣는다? 그건 반역자지. 그는 옛날식으로 말하면 바로 단칼에 목이 잘라져야 되지. 그러니까 왕가의 직무자들이 뭐냐? 모든 명령들을 지켜야 되고 정결해야 되고 거룩해야 되고, 어? 뭡니까? 선정된 세대다 말이야. 선정된 세대. 그분의 찬양들을 내보여줘야 한다. 이 말은 뭐냐면 그분을 높이는 일에 내 삶을 보여야 한다 이 말이에요. 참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다시 한번 이 옛날에도 강의하면서 이 구절을 많이 언급했는데 투구의 백성 다시 한번 보면서 야, 정말 내가 엄청난 복을 누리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국 왕실의 왕자라 합시다. 그러면 이거 대단한 거예요. 그게 보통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온 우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족이단 말이에요. 왕족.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왕노릇 한다 그러잖아요. 성경 왕노릇 한다. 우리가 왕노릇 해요. 왕의 자손들이 또 왕이 되잖아요. 이게 완전 대표자 왕은 예수 그리스도지만은 우리도 또 하나의 다른 어떤 별의 세계 가서 나중에 왕노릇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왕과의 직무자, 왕족으로서 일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족은 뭐예요? 왕족으로서 그 역할이 있잖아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참, 이거 놀라운 겁니다. 이 놀라운 복을 받았는데 우리는 돈 조금 없다고 그냥 죽네 사네 못 사네, 뭐 조금 어려움이 있으면 그냥 아이고 뭐 하나님이 나를 버렸는가 보다 그러고, 조금 뭐 손해보는 일이 있으면 그냥 뭐 원망하고 짜증내고 낙심하고, 얼마나 유치한 거야, 유치한 거야. 어린애가 사탕을 줬는데 사탕을 뺏으면 울고불고 난리잖아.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왕족이라니까. 왕족. 특유의 백성이에요. 근데 개역성경은 이걸 살려주지 않아놓으니까, 어? 자기 백성이 되게 하라 심어라 이렇게만 해놓으니까 이 특유의 백성이라는 말의 개념이 없어져 버리니까 기가 막힐 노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개역성경이 잘못됐다니까. 아예 헬라 하는 사람 찾아보세요. 어떻게 번역되어 있는지. 그것까지 내가 얘기하면 복잡해서 내가 얘기 안 하는데, 거룩한 민족, 거룩한 민족이다. 거룩한. 거룩이 뭡니까? 이보다 더 깨끗할 수 없는 상태가 거룩이에요. 거룩이란 것은. 거룩이 뭐냐? 구별됐다는, 구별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선정된 세대지. 참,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저는 이걸 전부 다 관주로 다 엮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특유의라는 말이 성경에 네 군데, 이렇게 오늘 내가 네 군데 다 언급해놨죠. 신명기에 두 군데 있고 베드로전서, 그 다음에 디도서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기가 막히게 다 이 혈관이 연결돼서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일관성 있게 봐야지 이게 성경이 착착착착 열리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왜 죽으셨냐, 예수님께서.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선한 일을 열심을 내는 백성으로 일으키기 위해서, 백성을 일으키기 위해서 죽으셨는데, 그 선한 일을 열심을 내는 백성이 누구냐? 특유의 백성인데 그 특유의 백성이 바로 우리다 이 말이에요. 이게 진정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특유의 백성이 돼야 돼. 특유의 백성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사는 사람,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 응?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그분을 높이고 찬양하는 삶을 사는 사람, 그게 특유의 백성이에요. 예배당 왔다 갔다 하니까 그 특유의 백성이 아니에요. 응? 사도신경 두 번 하니까 뭐 특유의 백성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그 성경에 있잖아. 우리 예수쟁이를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원래 이 크리스찬, 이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비꼬는 말이에요. 비꼬는 말. 아, 쟤네들은 그리스도인이야. 이 말은 뭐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야, 저것들은 예수쟁이야. 이 말이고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그 비꼬는 말이지만 그 비꼬는 말이 사실은 특별한 특유의 백성이라는 말이에요. 유별났다 이 말이에요. 아, 저 이상하다. 저것들이 이상하다고 말이죠. 응? 아, 저것들이 이상하다고. 이상해야 돼. 세상 사람들을 봤을 때 약간 또라이로 보여요. 또라이. 또라이로 보여야 돼요. 왜? 아니, 저것들은 왜 저 손해볼 짓을 할까? 아니, 저것들은 왜 조금만 양심을 속이면 돈이 많이 들어올 건데, 조금만 저기 하면 좋은 직장을 얻을 건데. 아, 유별나단 말이에요. 응? 유별나. 그럼 유별나고 찍혀가지고 왕따 당하고 회사도 쫓겨나고, 어? 어떤 사업에서 배제가 되고, 그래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특유의 백성으로 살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급진적이고 무슨 뭐 혁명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것이 기본이에요. 기본. 오늘도 그 어떤 분의 그 글을 보니까 우리가 특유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우리 삶의 기본이라고. 기본. 달라야 돼요. 얼굴 색깔이 달라야 되고 말이 달라야 되고 가치관이 달라야 되고 시각이 달라야 돼. 국가관이 달라야 되고. 다르지 않으면, 다르게 살지 않는다면 당신은 가짜예요. 가짜 그리스도인. 짝퉁이에요. 짝퉁. 진짜와 가짜는 뭔가가 달라야 돼. 그래서 우리 보통 사람들은 짝퉁인지 진짜인지 구분 못 하잖아요. 근데 옛날에 TV 보니까 전문가들이 딱 보는데 기가 막히게 잡아내요. 우리 보통 사람들은 이게 짝퉁인지 진짜인지 몰라요. 구분이 안 돼. 분명히 어떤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특징. 그 특유의 백성이 돼야 돼요. 그러면 특유의 백성의 삶은 거룩한 삶이단 말이에요. 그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선한 일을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선한 일을 열심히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서야지 선한 일을 하는 것이 가치가 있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논을 팔고 집을 팔아서 구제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꽝이에요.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아요. 손에 피를 묻혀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바칠 겁니까? 내 손에 똥이 잔뜩 묻어있는데 그 똥이 잔뜩 묻은 손에다가 빵을 들고서 남을 줄 겁니까? 그거 안 되잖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